안녕하세요. 별아도 인사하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멜로디 뿅망치 도형 퍼즐카를 주문을 했어요. 이게 뭘 할 수 있냐면 일단 뜯어보고. 이게 뭐예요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? 어, 무슨 기능이 있는지 한번 볼까? 우리 헤엄놀이가 있고, 여기 돌리는 거 있고, 여기 끌고 다니는 것도 있고, 여기 도형 맞추는 것도, 시계놀이 보자. 와, 이렇게 하면 설명서가 있고, 이게 뭐 안에 뭐 넣어도 될 것 같네. 끝인가 봐요. 어? 아, 이렇게 뒤집으면 운전놀이도 할 수 있어. 이건 에이에이에이 세 개 있고, 어, 소리 엄청 크다. 오, 들어보세요. <laughs> 아이, 잘하네. 어, 거기 넣는 거 맞아. 응, 나가 해봐. 잘하네, 잘하네, 잘하네. <laughs> 재밌어. 두 개를 두드려. 으야, 으야. 쿵쾅쿵쾅. 쿵쿵쿵쿵쿵쿵쿵. 뿌꾸. 별아, 자동차 맘에 들어? 응? 소리 나고 막 하니까 더 재밌지? 응? 알지, 알지. 두더지 잡기가 제일 재밌어. <laughs> 잘하네. 아, 엄마 해? 엄마도 같이 해? 뚝뚝뚝뚝. 잡았다! 잡았다, 잡았다! 붕, 붕, 붕붕붕. 어디 가요? 안녕. 붕붕이? 자동차 어디 갔지? 응? 놔두고 왔어? 놔두고 왔어? 어? 데리고 와. 옳지. 붕붕붕 끝에 잡아야 될 것 같아. 별아야, 두 개 다 끌고 다닐 순 없을 것 같은데? <laughs> 하나를 포기해. 하나도 포기 못해? 어? 아. 붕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붕. 붕붕아 어디 갈까? 붕붕아 어디 갈까 우리? 저기 놀러 가자. 아이고 잘하네. 붕붕이 계단도 잘 올라간다, 맞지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잡고, 옳지.
붕붕! 붕붕!